시카고 팡세입니다. 원래 3월 20일은 춘분이죠. 낮과 밤이 길이가 같은 날이란 말이죠. 이날은 봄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시카고 날씨가 아무래도 겨울이 깁니다만은 그래도 이미 뒷마당에 눈꽃나무는 하얗게 피어올랐고, 그리고 개나리도 노랗게 몽울이 졌습니다. 앞마당에 있는 목련꽃도, 그리고 또 벌써 철쭉도 꽃몽아리 맺혀 있습니다. 가까운 파크인 프릭 파크에 가보니 노란 진달래가 이미 많이 피어 있습니다. 봄, 스프링 했습니다. 여태까지 없었는데 튀어나왔단 말이죠. 용수철처럼 튀어나왔습니다. 그동안에 눈으로 덮여있던 나무들이 어떻게 병아리 부리처럼 노랗게 노랗게 이렇게 계절은 우리로 하여금 날 좀 보소 봄맞이하면 좋겠습니다. 3월 말은 부활절이었습니다. 봄은 잠자던 만물이 튀어나온 것 같이 남이 장에 가면은 나는 걸음주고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모두가 가녀가 따라가는 길이 걸음주고라도 나가 따라간단 말이죠. 그런데 잘못하다가 따라가다 보면은 죽을 수도 있습니다. 나무 가운데요, 나도 밤나무라는 이름이 있는 재밌는 나무가 있습니다. 여기를 다른 말하면 너도 밤나무라고 대부하기도 합니다. 밤나무는 꽃같이 모습이 그대로 같았는데 밤이 달리지 않은 것, 이게 차이란 말이죠. 나도 밤나무 이렇게 할 때는 나도 한 끼워주세요 하고 간절한 동시에 있고, 너도 여기 끼려느냐 하고 핀잔을 받는 것 같기도 합니다. 조금은 뻔뻔하고 동시에 애달픈 마음이죠. 비슷하지만 같이 끼지 못한다 애처로움이 있고, 동시에 넌 안 돼 배격하는 이중성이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믿는 자들을 가만히 보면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형편없는 사람 삶을 살면서도 너도 크리스찬이냐 핀잔 받는 것이죠. 꾸짐을 당하는 것이죠. 동시에 나도 크리스찬이야 하고 자기 보호 변명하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애달픈 이야기죠.
한국을 대표하는 나무가 참나무라 그럽니다. 근데 참나무가 어디냐 하면은 꼭 참나무라는 이름을 가진 나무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참나무과에 있는 모든 나무를 통틀어서 참나무라 그랬습니다. 진짜 나무란 말이죠. 아마도 상수리나무라든지 꿀밤나무라든지 산갈나무라든지 떡갈나무라든지 이게 다 여기 포함되어 있습니다. 너도 밤나무, 이 참나무과에 속합니다. 울릉도에 많답니다. 잎과 열매가 전체가 밤나무와 참 닮았는데 친척뿐인 줄 알았는데 또 다르답니다. 그래서 시인 김종상 씨는 밤나무에 끼일 수 없어 밤나무로 불러주질 않네. 율곡의 밤나무 숲에서 나도 밤나무 외쳤네. 어떤 나무면 무슨 상관이야. 밤나무 아니면은 어때야만 밤나무 꽃 후미진 곳에서 밤나무이고 싶었던 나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사임당 신씨가 낳은 아들 율곡이죠. 한국의 5천원짜리 지폐에는 아들이 있고 5만원짜리 지폐는 어머니 있습니다. 율곡이 태어날 때 신사임당 그 가정에서 강릉이죠. 한 도사가 지나가다가 아이의 관상을 보면서 앞으로 나라 일을 위해서 훌륭한 일꾼이 되겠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호랑이한테 물려갈 것이다. 이 팔자라 그랬습니다. 어머니는 놀랐어. 신사임당은 놀랐어. 도사에게. 그러면 어떻게 액담이를 할 수 있는가? 여기 이 도사가 이야기합니다. 저 산에 밤나무 1000그루를 심으라. 뒷산에 말이죠. 그러면은 보호할 수 있을 것이다. 그날 이후로 율곡은, 참 율곡의 어머니는 정말 1000개를 심었다 그럽니다. 어느 날 험상궂은 생긴 그 스님이 와서 아이를 강제로 데려가려 그럽니다. 어머니는 이 스님을 뒷산으로 데려가서 1000개 나무를 보여줍니다. 스님이 말합니다. 못난 스님이 말이죠. 이거 아직 모자라네. 998밖에 없잖아. 그렇게 아들 데려가겠다 그럽니다. 그때 998개 이외에 옆에 있는 나무, 밤나무와 비슷한 나무가 있었는데 나도 밤나무요 하고 끼워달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그 옆에 있는 또 나무를 가리키면서 너도 밤나무야. 결국 1000그루 밤나무를 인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율곡이라는 말이 나오지요. 경기도 파주에 있는 율곡이라는 동네가 바로 그 자리입니다. 가장 어려울 때 정작 참 크리스찬 아니라고 다들 생각할 때 나도 크리스찬입니다 하고 스스로 끼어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너도 크리스찬이라고 할 필요, 헌신 봉사하는 사람들이 필요할 때 살짝 자리를 비우는 크리스찬이면 하나님께서 꾸중할 것입니다. 네가 크리스찬인가? 동네 사람들도 교인들도 그럽니다. 가장 필요할 때 살짝 빠지는 사람들, 봉사 충성은 하지 아니하고 대접만 받기를 원하는 사람, 그럴 때 너도 크리스찬인가? 뿐만 아닙니다. <clears throat> 꼭 필요할 때는 나도 크리스찬입니다. 넣어주십시오. 나도 일하겠습니다. 그 말이죠. 나는 이 말씀, 너도 크리스찬이나 너도 밤나무야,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오래전에 저 버팔로 뉴욕주에 있죠. 교회에서 3일간 부흥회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주일 저녁 예배 다 끝나고 월요일 아침 식사를 그 교회 장로님 최희경 장로님에게 같이 가서 식사를 하는데 같은 대구 출신이고 선배였습니다. 최 장로 이야기가 참, 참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최 장로 어머니는 30세에 남편이 죽자 이남 일녀 자녀를 키우기 위해서 온갖 일을 마다하지 않았다 그럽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1950년대 모두가 가난한 시절, 그 가운데 그래도 최 장로는 공부를 잘했습니다. 경북고등학교를 거쳐서 경북이과대학에 들어갔습니다. 중학교가 좀 둘째가 말이죠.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에 갈 때쯤입니다. 어머니가 둘째 아들에게 내가 너를 아무래도 고등학교를 보낼 수 없다. 너 형을 공부시키다 보니까 너희들은 희생하자. 동생도 공부를 잘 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의 부탁을 받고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야간 학교를 다니면서 직장을 다니면서 참 어렵게 어렵게 했는데 그 사이에 사업이 크게 성공을 했습니다. 그 사이에 형은 의사로서 미국에 왔습니다. 한 십몇 년 지난 후에 동생이 한번 미국을 방문했답니다. 형 집에. 그러면서 그때 어머니를 위해서는 집을 한번 장려해주고 형을 위해서, 형수를 위해서 캐시 2만 불을 주면서 형수에게는 2만 불짜리 밍크 코트를 사줬고 여동생은 차를 사두었다. 형을 위해서 희생하자 해서 순종했던 아이인데 이렇게 커서 사실은 제일 큰 부자가 되었다는 그 이야기입니다. 그럴 때 너도 우리 가정의 형제다 하는 그 이야기를 보냈습니다.
우리도 어쨌거나 크리스천입니다. 우리도 크리스천입니다. 나도 크리스천, 너도 크리스천, 크리스천답게 살잔 말이야. 행여나 사람들을 향해서 사람들께서 우리를 손가락질, 네가 크리스천이냐? 네가 밤나무냐? 꾸중 받는 그런 힐난 받는 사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너도 밤나무야 인정하는, 너도 크리스천이야 인정받는 크리스천 되십시다.